여러분들이 투자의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그냥 해야 될 것들이 있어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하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오늘 그런 내용들을 좀 알아보고요. 오늘도 뭘 좀 공부를 해야 될지 좀 중요한 시기잖아요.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여러분들이 투자해서 이 강세장에서 수익을 내기 위해서 뭘 해야 될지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 요걸 좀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 사실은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는 내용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은 한 번 더 우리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예, 개인들이 주식 투자로 돈 버는 방법은 뭡니까? 시세판을 자주 보면 안 돼요. 이거는 너무나 사람들은 보면 시세판을 자주 봐요. 자주 봐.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여기 앉아 있어가지고 앉아 있으면서 시세판 본다고 돈 법니까? 절대로 못 봅니다. 야, 이건 좀 몇 년도에 도대체 투자도 인생도 복리처럼이라는 데서 제가 가지고 나온 부분들인데 이거 한번 읽어드릴게요. 역시 또 우리 펀드 매니저 멤버십 방송은 공부하는 방송이잖아요. 보세요. 전업 투자자지만 실제로는 전업 독서가다. 나는 하루 대부분의 시간을 투자보다 독서에 할애한다. 평균적으로 하루 네다섯 시간을 독서에 투자하고 주식 관련 업무에 쓰는 시간은 한 시간이 채 되지도 않는다. 심지어 주식 투자에 할애하는 시간도 대부분 투자 관련 자료를 읽는 시간이다. 나는 실제로 매매를 거의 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소득의 대부분은 투자에서 발생한다. 잘 보세요. 이 책에서 얘기하는 것도 매매를 그렇게 자주 하지 않아도요. 투자의 대부분의 소득은 뭡니까? 소득의 대부분은 투자에서 발생한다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매매를 자주 한다고 돈을 버는 게 아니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 직업을 백수라고 하기에는 애매하다. 전업 투자자라고 부르는 것이 더 적절하다 얘기했는데 이게 진짜 맞는 말이죠. 음, 여러분들. 이거 공감하세요? 야, 독서하는 거 내 김사부 다 알고 있어. 알고 있는데, 아, 지겹다 정말. 그런 거 말고 좀 쌈박한 거 없니? 지겨워 정말. 예. 라고 말하시는 분도 있다면은 저도 지겹습니다. <laughs> 이런 말 들으면 못 알아들으시고 계속해서 어때요? 뭔가 짜릿한 걸 원하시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저 역시 지겹습니다. 이걸 아직까지 이해 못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매매를 해야지 꼭 돈을 번다고 생각하는데 시세판을 계속 보, 봐야지 돈을 번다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생각하면 여러분들 시장에서 반드시 실패하게 돼 있어요. 보면요, 손절하게 돼 있습니다. 책을 자꾸 읽고 생각하는 습관을 가져야 됩니다. 오늘 하나 말씀을 드릴 게 마음 공부죠. 그죠? 명상이라는 건 마음 공부잖아요. 책을 읽고 생각하는 습관인데 앙드레 코스톨라니도 이런 얘기 했습니다. 생각이라는 거를 이 얘기를 했어요. 증시에서는 지적으로 거래하는 투자자는 누구나 생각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 생각이 옳든 그르든 그것은 문제되지 않는다. 중요한 것은 생각하고 난 뒤 주식 거래를 해야 한다는 것이고 또한 상상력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것이다. 그리고 자신의 생각을 믿어야 된다. 상상력은 지식보다 중요하다. 근데 초보들은 이게 이해 안 될 거야. 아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정보를 찾아야 되고 기업의 아이알을 보고 투자를 해야지 무슨 생뚱맞게 상상력을 가지고 투자를 한단 말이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이거 이해 안 되시죠? 그죠? 상상력이 왜 중요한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말씀드려도 되겠죠? 브이아이피 회원님들. 요건 좀 말씀드릴게요. 왜냐하면 요거는 아침 뉴스에서 제가 공개했는 거니까. 이틀 전에 블룸버그 뉴스에서 이제 말씀드린 건데, 여러분 상상력이라는 게 뭔지 보세요. 제가 뉴스에서 말씀드린 게, 어, 앵커님하고 그때 인터뷰하면서 말씀드린 건데, 상상력이란 이런 거예요. 완전히 똑같은 건 아니지만은, 여기 보세요. 이 비교 차트죠. 비교 차트. 자, 위에가 뭡니까? 나스닥이죠. 나스닥. 아래쪽은 코스피 종합주가지수입니다. 그럼 요건 뭘 말씀드리냐면은 닷컴 버블을 얘기한 겁니다. 닷컴 버블. 근데 닷컴 버블이 일어났을 때 여러분들이 이천, 천구백구십오 년도에서 이천 년도까지가 요런 닷컴 버블의 주식들이 기술주가 많이 갔단 말이에요. 잘 들어보세요. 자, 그런데 종합주가지수도 그 상태, 그 코스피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구십구 년도, 구십오 년도부터 이천 년도까지 나스닥이 갔었고 기술주들이 갔었고요. 그리고 우리나라는 뒤늦게 갔어. 구십구 년도부터 이천 년도까지 성장주가 갔단 말이야. 성장주가 갔습니다. 그때 많이 갔던 주식들이 뭐냐면은 하나 팁을 드릴게요. 왜냐하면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차전지 얘기하고 삼성전자 얘기하니까 제가 하나 팁을 드리고 싶어서요. 성장주가 많이 갔는데 그 다음에 이천삼 년도에서 이천칠 년도 장을 봐야 돼요, 여러분들. 그때는 이제 나스닥이 잘 못 갔죠. 나스닥이 칠 년간 조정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국장 같은 경우에는 오백 포인트에서 이천 포인트까지 네 배가 상승했어요. 사 년 만에. 요게 지금 정확하게 이십 년 전의 일입니다. 이십 년 전에. 이십 년 전에 이런 일이 일어나는데 이때 어떤 종목들이 갔는지 이걸 공부해야 돼. 자, 앙드레 코스톨라니가 얘기했던 상상력이라는 게 뭔지를 제가 말씀드립니다. 가치주가 이천칠 년도에 갔단 말이야. 그때 갔던 주식들이 우리 뭔지를 찾아보면요, 어느 정도 우리가 답을 알 수가 있단 말이야. 가치주 갔단 말이야. 그때 뭐가 갔습니까? 그걸 한번 보자고. 그때 이런 게 갔단 말이야. 지에스건설 이런 것들. 십팔만 원까지 다이렉트로 열 배 이상 가버렸습니다. 이 장입니다. 이천칠 년도 장이 이 장이에요. 이 박스장. 여기, 여기서 아주 대시세가 난 거죠. 건설이 갔단 말이야. 그때 이게 뭐였어요? 그때 지에스건설이 뭐였습니까? 가치주입니까? 성장주입니까? 뭐였어요? 가치주지. 가치주 갔단 말이야. 지에스건설이. 가치주지, 그죠? 가치주가 바톤을 이어서 가는 거야. 그죠? 그러면은 여러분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 이차전지를 여러분들이 봐야 됩니까? 삼성전자를 봐야 됩니까? 성장주를 들고 여러분들이 끙끙 앓으면서 그걸 들고 가야 됩니까? 라고 반문을 하고 싶은 거죠. 그죠? 그래서 앙드레 코스톨라니가 했던 얘기가 상상력이라는 게 지식보다 더 중요하다는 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된다. 이런 앞에 역사적인 이 상황들을 보고요. 뒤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가늠하고 투자 아이디어를 짜고 적용을 해보는 거죠. 그죠? 조금 더 일찍 움직여서 적용을 해보면요, 더 좋은 일이 생기는 거죠. 왜냐? 대중들이 뒤에 따라오잖아.